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 찬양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가 일하시네 라는 찬양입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어떻게 보면 어둠이 이렇게 이렇게 깔릴 때죠. 내 인생 가운데 어둑어둑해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광야길 빈들에서 우리가 걸어갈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래요. 그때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시간표래요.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그때 아, 여호와 이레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 앞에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 찬양 같이 하시면서 주가, 주님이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구나, 이 감사를 회복하고 이 은혜를 회복하는 오늘 축복의 맥추 감사주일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헌금 함께 드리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갈
빈들에서 걸을 때, 우리의 모습이죠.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빈손으로 걸을 때, 여러분들 믿음을 고백하십시오.
내가 고백해
여호와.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걸을 때
내가 고백합니다.
고백해.
하나님이 모든 걸 준비, 미리 준비하셨다고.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여러분, 답답한 것 가운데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우리는 작은 것 드렸는데 하나님은 큰 것으로 갚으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그때가 하나님의 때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내가 고백합니다. 여호와. 날이 저물어 갈 때,
날이 저물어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하고 계시는 시간표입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아주 작은 적은 떡과 물고기,
적은 떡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행한 게 아주 작은 건데, 작은 믿음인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준비하십니다. 우리 모인 이곳에
우리 모인 이곳에 주님 함께 계시네, 누리네 아버지 은혜.
적은 떡과 물고기,
적은 떡과 물고기 내 모든 걸 드릴 때 모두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우리의 삶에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곳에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
주가 일하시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 마지막으로 주가 일하시네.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절대 해결을 하지 못할 것처럼 보이는, 예루살렘 성처럼 보이는, 절대 불가능 현장처럼 보이는 그것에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시면 너무나도 쉽게 바알 브라심 하나님이 능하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우리에게 많은 응답이 오고 많은 축복이 주어졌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셨구나, 하나님이 바알 브라심 하셨구나, 나는 능력이 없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영광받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라고, 현장에 복음운동하라고 하나님 나에게 축복하시는 거구나, 이런 신앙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날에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믿음의 고백 따라 하나님은 일하시기 시작하며 우리에게 응답하시기 시작합니다. 많은 응답이 왔을 때 우리는 또 흔들릴 수 있지만 그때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들을 잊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주님이 일하시며 주님이 역사하시는 그 축복, 우리가 광야길을 걸어가는 동안 맥추 감사주일 우리가 감사를 회복하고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오늘 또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은혜의 찬양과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옵소서. 다 같이 한번 통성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